예, <clears throat> 예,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19일 수요일 경주포커스 매일뉴스 브리핑 라이브입니다. 유튜브 경주포커스 TV를 통해서 라이브로 진행을 합니다. 물론 페이스북으로는 하지가 않습니다. 페이스북에서 제가 몇 개 다른 분들하고 조금만 공유를 하고 계속 방송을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공유를 좀 해놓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공유를 해야 그래도 또 방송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양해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페이지 공유를 하고, 그리고 몇 군데 그룹에만 더 공유를 하겠습니다. 그룹이 여러 개 안 뜨네. 전에는 여러 개가 됐는데, 그죠? 그룹에 공유를 좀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뭐 경주 안팎의 소식, 와우 독자님 들어오셨고요. 경주 안팎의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정리를 해볼 텐데, 경주 포커스가 전하는 경주 뉴스, 그리고 경주 포커스가 취재하지 못해도 혹시 다른 언론사에서 취재한 게 있으면 같이 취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참 그 소식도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노? 네네. 자, 그리고요. 그리고 독자 여러분들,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 행사하는 거 제가 늘 뭐 광고로 낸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도 몇 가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친절한 탈핵학교라고 해서 옆에 오른쪽에 보이시죠? 여기 경주환경운동연합 이상홍 사무국장이 진행하는 강연인데 11월 4일부터 12월 30일까지 핵발전이 뭐냐, 뭐 후쿠시마를 가다 방사선이 그렇게 나쁘냐 등등의 주제를 가지고 아이고 탈핵학교란, 친절한 탈핵학교란 이름으로 강연이 준비가 되고요. 그리고 통일 퀴즈 대회라고 해서 경주 계례 하나에서 주최하는 건데 11월 6일 날 오후 2시에 화랑마을에서 개최를 하는데요. 사전 행사는 10월 29일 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그리고 독도를 사랑한 소녀들 5번째 공연이 10월, 독도의 날은 10월 25일인데 10월 23일 일요일 오후 3시 반부터 첨성대에서 진행을 한다. 우리 지금 유튜브 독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필요한 것들 제게 알려주시면 가능하면 무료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19 소식부터 살펴볼까요? 코로나19는 어제 하루 동안에 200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지금 경시 누적 확진자가 10만 319명이 됐습니다. 10만 319명이 됐고요. 10만 319명, 그리고 10월 들어서는 1354명, 1323명이 치료 중이고 누적 사망자가 168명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이 93명이었는데 오늘 200명이니까 지난주보다도 두 배가, 확진자가 두 배 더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10월 달에 들어와서 쭉쭉 감소가 되다가 이 감소세가 스톱을 하고 다시 어느 정도 증가, 9월 초보다는, 9월 달보다는 또 10월 초보다는 조금 지금 뭐 감기 환자들도 있고 이래 등등 하면서 코로나19가 다시 약간 좀 기지개를 펴는 그런 양상입니다. 감기하고 같이 걸릴까 봐서 다들 걱정들 특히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코로나19 안 걸리도록 <laughs> 여러분들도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코로나19는 요렇게 한번, 그저께 16일 날 경주시 전체 코로나19 확진자가 10만 명을 넘어섰고요. 그리고 지난주 수요일이 93명이었는데 오늘 200명이니까 지난주에 비하면 약간 더 확진자 수가 많다, 다시 증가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자, 오늘 경주 포커스를 통해서 오늘 경주뉴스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경주시가 대한민국 도시대상 국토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어제 서울 종로구 구민회관에서 국토교통부 주관 도시의 날 기념행사가 있었고, 여기에서 제16회 대한민국 도시대상 시상식이 있었는데, 이게 매년 국토교통부가 전국 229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도시 지속 가능하고 균형 있는 발전 등등 이런 수준들을 평가해서 시상하는 상인데, 올해는 도시사회, 도시경제, 도시환경 지원체계 이 4개 분야 우수 정책에 대한 서류평가와 현장 실사를 통해서 우수 지자체를 선정을 했는데, 우리 국토교통부 장관상은 도시정책 분야하고 우수 정책 사례에 대해서 시상을 했는데, 경주시의 경우에는 대전 서구와 함께 도시경제 분야에서 중소도시 부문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경주시에 대해서 국토교통부 평가를 보니까요, 이 국토교통부가 어제 도시대상 전국의 14개 지자체 대상은, 대통령상은 경남 진주시가 받았고요. 이런 표가 보이시죠? 표를 좀 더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제 전국 지자체에 걸쳐서 시상식을 했는데, 경남 진주시가 대통령상, 국무총리상은 경기 부천시, 도시 사회 분야는 부산 수영구, 대도시 분야는 부산 수영구, 중소도시 분야는 전남 목포시, 이런 식으로 쭉 도시경제 분야, 도시관광 분야, 지원체계 분야, 도시경제 분야의 중소도시 부분에 경북 경주시가 위에서 두 번째 표에 보이죠. 이렇게 수상을 했습니다. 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평가를 보니까요. 시장 직속 일자리 상황실을 통한 일자리 정책 통합 추진 노력 우수, 또 신성장 혁신사업, 자동차, 원자력, 양성자 가속기 등 관광 기반 문화 콘텐츠 산업, 청년 창업 지원 및 귀농 정착 지원 등 좋은 일자리 1만 개 창출 목적에 맞춰서 이 사업 추진이 구체적이다, 이렇게 경주시에 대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주시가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았다는 소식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경주시 도시계획과장이 요 가운데 분인데요. 수상하는 모습이 요 사진으로도 보입니다.
예, 이렇게 경주시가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이번에 경주분이신데 경북도 의원이 되신 황명강 도의원 어제 도의회 정례회 본회의장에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APEC 경주 유치를 위해서 경북도가 좀 더 적극적으로 노력해달라 이렇게 촉구를 했는데요. 영상 한번 보실까요?
행정보건복지위원회 경주 출신 황명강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배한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경상북도가 세계의 조명을 받으며 확실한 도약의 기점을 마련할 수 있는 2025년 APEC 정상회의 경주 유치에 대해 경북도의 적극적인 노력을 촉구하고 APEC 정상회의 유치의 중요성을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시다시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인 APEC 제32차 정상회의가 2025년 대한민국에서 개최됩니다. APEC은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등을 비롯한 21개국이 가입된 거대한 경제협력기구입니다. APEC 정상회의가 개최되는 도시는 세계의 주목과 함께 크나큰 경제적 효과를 유발하게 됩니다. 잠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2025년 APEC 정상회의 유치 의향을 밝히고 1,720억, 부가가치 유발 4천.
APEC 유치를 성공시킨다면 이는 매우 역사적인 일로 기록될 것입니다. 세계인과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목을 경북에 집중시킬 것이며 이를 통해 경상북도가 한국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는 지역임을 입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경상북도는 지난해 6월부터 이철우 도지사님을 중심으로 APEC 정상회의 유치전에 들어갔습니다. 경북도와 경주시는 APEC 유치를 위해 KTX 열차 내에 영상 홍보를 하고 박진 외교부 장관을 만나 APEC 경주 유치의 당위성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경상북도에는 올해 들어 안타깝게도 울진 산불, 힌남노 태풍 피해 등의 어려운 상황들이 전개되고 있어서 APEC 유치에 대한 관심과 적극성이 떨어지고 있으며 도민들의 체감도는 매우 낮은 상황으로 분석됩니다. 경북으로서는 어려움을 기회로 바꿀 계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2023년 후반기에는 개최 지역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국제공항을 가진 인천, APEC 유치 경험이 있는 부산, 100만 서명운동을 추진하고 있는 제주 등의 경쟁 도시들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북도는 우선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민관합동유치추진위원회를 결성하여 APEC의 중요성을 도민 전체가 인식하도록 해야 합니다. 조속한 시간 내에 유치 TF팀을 꾸리고 민간유치위원회를 발족시켜서 체계적이고 폭넓은 유치활동을 펼쳐야 합니다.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
이렇게 오늘 <clears throat> 2025년 APEC 정상회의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개최가 됩니다. 2005년에 노무현 대통령 때죠. 부산에서 개최된 이후에 20년 만에 이 APEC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각국 대통령 수상들 20몇 개 나라죠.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되는 그런 회의인데 이 경상북도도 유치를 신청을 해놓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 제주, 부산 이렇게 유치 경쟁을 같이 벌이고 있는데 경주, 이제 경북에서는 경주밖에 할 만한 도시가 사실 없죠. 이렇게 숙박시설이 좋고 무엇보다 경우에 유리하다, 동선이 짧아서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경주가 유치를 신청해 놓고 있는데, 이 황명강 도의원이 경주 출신이잖아요. 그 국민의힘 비례의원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경주에 유치될 수 있도록 경북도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달라. 민간이 함께 참여하는 민간합동유치위원회 빨리 만들고, 도민 전체 지금 원래 포항의 수해라든가 울진의 산불 유사일에 큰 재난들이 있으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밀려 있는데 다시 도민들의 관심을 촉발할 수 있도록 좀 경북도가 적극적으로 노력해달라. 다른 도시들 100만 명씩 서명도 하고 하는데 우리 경북은 너무 좀 나태한 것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그런 노력을 촉구를 했습니다. 다음 소식 볼게요.
시립도서관에서 커피 주제 인문학 특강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 달 3일 커피와 예술 특강 하고 10일에는 양탕국 커피가 온다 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 고유의 커피 문화 역사에 관한 홍경일 저자, 또 18일에는 커피 인문학의 저자인 박영순 커피 비평가 협회장. 강연은 모두 오전 10시 반부터 낮 12시 30분까지인데 이 보도자료가 들어오고 오늘 안 그래도 강연 시간을 알아보려고, 당연히 강연 시간을 알아야 기사에서 이게 핵심인데 싶어서 도서관에 전화를 하니 이 안내된 전화번호의 팀들은 전부 다 출장 나가 있다 그러고 그 옆에 직원이 전화를 당겨서 받았다는 모양인데 시간 좀 알 수 없냐 하니까 옆에 본인은 뭐 아니어서 모른대요. 그러면 담당 직원 휴대폰 번호 좀 알려줄 수 있냐? 휴대폰 번호는 못 알려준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본인이 그 직원이 직원들끼리는 휴대폰 번호 알잖아요. 그러면 좀 문자를 보내든지 전화를 해가지고 이 간단한 강연 시간 좀 알아봐 달라고 하니 그걸 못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 글도 쓰고 했었는데요. 하여튼 참 이 보도자료를 내고 하면 담당자 연락처를 적어놓고 하면 그 담당자에게 추가 취재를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데 대개 있는 경우들이 잘 없어요. 자리에. 휴가 가거나 출장 가거나. 그럼 보도자료를 내지를 말든가. 우리가 보도자료를 그냥 들어들어는 보도자료를 그냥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보면 보도자료에 빠진 거나 보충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 연락처를 적어 놓으면 그 연락처 담당자라도 그날 기자하고 통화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면 옆에 직원들이 좀 옆에 직원한테 메모를 해주고 하든지, 아니면 휴대전화가 그래 그렇게 민감한 개인정보라서 못 알려주면 그 직원이 대신 알아봐주면 되잖아요. 문자를 보내거나 해서 그거마저도 안 해준다. 참, 물론 우리 기자들한테 특별하게 대해달라는 건 아닌데 기자들한테도 이럴 거면 민원인한테는 물론 요즘 기자들도 기레기해서 보통 아주 우습게 보는 경우도 많고 한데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기자들 스스로가 노력해야 될 부분인데 그렇게 좀 알려주는 게 뭐가 그래 어렵습니까? 하물며 안 그러면 이렇게 안내번호를 적지를 말든가요. 하물며 민원인들한테는 어떻게 하겠는가 하는 생각도 참 많이 듭니다. 들어들어 상당수 직원들은 그렇지 않은데 또 아주 불친절하거나 나몰라라는 직원들도 많이 있거든요. 참 안타깝다. 공무원으로서의 의식이잖아요. 그건 국민의 공복으로서. 왜 그렇게밖에 못할까? 좀 책임감을 갖고 일에 대해서나 본인의 일에 대해서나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게 됩니다.
엑스포 대공원에서는 할로윈 키트 만들기, 또 인형극 마술쇼 22일, 23일, 29일, 30일 각각 주말이죠. 주말 휴일인데 이런 행사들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사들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오늘 대한민국 뉴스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측근 중에 측근과 관련해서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 근데 이분이 3일밖에 출근한 게 없다는데 이분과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한다면서 민주당사, 물론 민주연구원이 8층에 있다고 하는데 야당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 유례를 찾기 어렵고, 그래서 민주당에서 무도한 무례 뭐라 그랬더라, 아주 극도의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유례없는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뉴스가 하나 있고, 이 뉴스가 오늘 가장 큰 뉴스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그리고 이 오마이뉴스 보도인데, 어제자 보도인데, 한 번 욕먹으면 4년이 행복하다. 무슨 이야기냐? 대전 5개 구 지방의원 의정비 인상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월정수당을 원래 책정을 하면서 많게는 월 100만원, 적게는 월 53만원 올린다는 계획인데, 전국 지자체의 지방의원 의정비 인상폭 가운데 가장 높은 축에 속한다. 대전 동구의회의 경우에는 월정수당을 100만원, 월 100만원 더 인상할 계획인데 무려 45.4%를 인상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그러면 연간으로 치면 월 연간 1200만 원이 더 인상이 되는데, 이 지방 대전 동구의 구의원이잖아요. 그러면 연봉이 5,159만 원이 됩니다. 강남구보다도 더 비슷하거나 더 많다, 이런 소리인데, 그러면 전국적으로 지금 올해가 의정비를 인상할 수 있는 해인데, 강원도의회의 경우에는, 강원도의원의 경우에도 0.9% 인상을 했고, 그럼 연간 51만 원 더 올리는 게 되고, 광주 지역은 5개 자치구 모두 구의원 인상을 추진하는데 대개 한 10%에서 20%, 전남 지역의 경우에는 월정수당을 기준으로 여수시의원은 13%, 순천시의원은 8%, 곡성군의원은 9.5% 인상을, 완도군은 1%, 경주시 의원의 경우에는 1인당 매월 299만 5천원, 연간 3,594만 원인데요. 이 지방자치법에서는 이 선거가 있는 해에 올릴 수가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 의원 선거가 있는 해에 선거를 마친 후에 지방자치단체의 수, 주민수, 재정능력, 지방공무원 보수 인상률, 의정활동 실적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금액을 정하도록 정하고 있고, 경주시장이 위촉하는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조정 금액을 결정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러면 경주시의회도 올해가 의정비를 올릴 수 있는 해입니다. 4년 전에 이 12월 달 때 2.6%를 올렸거든요. 2018년 12월 달에. 그럼 올해 다시 한번 더 의정비를 올릴 수 있는 해인데, 현재 연간으로 치면 3,594만 원인데 경주시의회는 얼마나 올리게 될지는 11월 달, 12월 달 지나면서 이제 윤곽이 잡히겠죠. 그때 타 지자체하고 이게 이제 전국 지방의회 의정비 현황인데요. 원래 조정한 현황인데 제가 추가로 또 경주시의회 움직임이 있으면 그때 추가로 보도를 해드릴 것으로 약속을 드립니다. 4년 전에는 2.9% 올렸는데 올해는 얼마를 올릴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 알 수가 없는 것이고, 좀 더 현재까지는 뭐 아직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윤곽이 나오면 그때 추가로 보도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하나 더 띄워봤으면 요게 제 얼굴인데. <laughs> 예. 10월 19일 오늘 경주포커스가 준비한 소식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조금 일찍 시작을 했습니다. 내일은 개인적으로 좀 대구에 갈 일이 있어서, 신문사 일로 대구에 갈 일이 있어서 아무래도 방송이 좀 어렵지 싶습니다. 내일 방송은 어렵지 싶은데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예. 2022년 10월 19일 경주포커스 라이브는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모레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방송 임성훈 독자님 들어오셨는데 내일은 방송을 못하는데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유상원의 톡톡 동해안에 경주포커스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조금 전에 했던 방송 한 주 동안에 뭐 경주 소식들 좀 정리한 게 되니까 함께 한번 한 10분 정도 되는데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 공개 여부가 지역마다 다르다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 오마이뉴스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의 김종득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전국의 지방의회가 소통과 홍보를 위해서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홈페이지에서 지방의원의 연락처 공개 여부가 지역마다 다르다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 오마이뉴스 인터넷 매체가 전국을 확인해 봤다고 하는데, 이 광역의회는 17곳 가운데 7곳, 또 기초의회는 226곳 가운데 137곳, 그러니까 광역의회는 41.2%, 기초의회는 60.6%만 홈페이지에 지방의원의 휴대폰 전화번호를 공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이 공개를 하고 있는 광역의회는 부산, 인천, 세종, 울산, 충남, 전북, 전남이고 그렇습니다. 또 각 지역 기초의회 공개 비율이 높은 곳부터 나열을 하면 인천의 경우에는 100% 기초의회가 다 하고 있고, 대구, 전북, 충남, 대전, 강원, 경기, 울산, 전남 이런 순인데, 경북은 그 기초의회가 공개하고 있는 비율이 52.2% 뿐이어서 전국에서도 아주 낮은 축에 속하고 있었습니다.
예. 경북도의회는 비공개고요.
포항시의 경우에는 공개를 하고 있죠.
네. 이렇게 연락처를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역시 개인정보 문제 때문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비공개가 관례로 자리 잡았다, 이런 이야기 설명을 하고 있고, 또 의원들이 공개를 원치 않은 상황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네.
휴대전화번호가 갈수록 민감한 정보로 취급이 되면서 되고 있고, 또 SNS 등 이전보다 소통 창구가 더 많아졌다는 게 여러 의회의 설명이었다고 오마이뉴스가 보도를 하고 있고요.
네.
특히 또 문자나 전화폭탄 등이 문제가 되면서 의원 중 일부가 공개를 꺼려하고, 의원들이 공개를 원치 않으면 의회 사무국 차원에서 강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나 그 유권자와 소통 창구로서 휴대전화 번호 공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 여전히 높습니다. 이 지역민을 대표하는 대리인이자 또 공직자로서 소통은 가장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이고, 개인정보 논란이 있긴 하지만 휴대전화가 지역민과 가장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 창구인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 비공개에 대해서는 비판도 있다는 비판도 적지가 않습니다.
네. 경주시 의회는 어떤가요?
시의회는 올해 초까지, 그러니까 제8대 시의원 임기 말인 올해 초까지는 시의회 홈페이지에 시의원들의 개별 휴대폰 번호를 전부 공개를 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홈페이지에서 휴대폰 번호를 삭제한 것은 올해 초에 경주시의회 홈페이지를 개편하면서부터인데, 이때 이 공개 여부를 두고 전체 의원 간담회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 그때 논의된 것이 종전처럼 휴대폰 번호를 전부 공개하는 방안, 또 의원 사무실 행정번호만 공개하는 방안, 또 의원 사무실 행정번호를 공개하는 대신에 휴대폰으로 착신 전환하면 되는 것 아니냐, 업무 시간 이외에는, 이렇게 세 가지 방안을 두고 의견을 수렴했는데 결론은 행정번호만 공개하기로 했고, 그래서 지난 7월 달에 출범한 제9대 시의회에서도 시의원들이 개별 연락처는 없이 행정번호와 이메일 주소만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일부 시민들은 그러면 요즘 번호 두 개씩도 쓰는데 민원인용으로 따로 두고 또 개인용으로 따로 쓰면 되는 것 아니냐, 그래서 민원인용 전화번호를 공개하자, 이런 의견도 있고, 또 한편에서는 시의회가 의회 차원에서 개별 의원들이 뜻대로 하는 게 어떠냐, 공개하기를 원하는 의원들은 휴대전화번호를 공개를 하고 그렇지 않은 의원들은 행정번호만 공개를 해도 될 텐데 일률적으로 이렇게 다 같이 공개하지 않은 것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예, 요 더 많은 영상은 저희 유튜브 경주포커스 TV에 보시면 요 전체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또 올해 신라 도자기 축제라든가 요런 소식들이 더 추가로 있습니다. 여기 유튜브 경주포커스 TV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추가로 확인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 오늘 경주포커스 10월 19일 경주포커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방송을 하기가 어렵다는 말씀드리고 모레 10월 21일 날 독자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